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잠시만요. <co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감기 걸려서 열도 나고 지금 그래서 목소리가 약간 안 좋고 그럴 수 있습니다. 일단은 시작해 보겠습니다. 지금은 일단은 이 영상은 패닝 강좌입니다. 패닝 강좌. 패닝 제가 죄송합니다. 근데 제가 이 패덤을 애랑 바꿨어요. 팬텀이랑 제 팬텀이랑 그 아이의 패덤이랑 바꿨습니다. 와, 제가 2죠. 하지만 걔가 팬텀을 갖고 싶대요. 그래서 바꿔줬습니다. 제가. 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일단은 패덤이 아니라 패닝 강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패닝 강좌. 제가 약간 좀 아케인 덱이 패닝이 좀 잘 되더라고요. 약간 좀 끝에 좀 이상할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. 패닝은 잘 안 되네요. 잘 되는데 원래. 일단은 패닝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라이더백으로 할게요. 네, 스탠다드. 네, 잘 되네요. 산지 얼마 안 돼서. 산지 한 2주일, 3주일 정도. 일단은 패닝이 딱 세 가지가 있어요. 저는 세 가지 방법을 합니다. 방법을 합니다. 하지만 한 가지는 제가 정말 못합니다. 일단 한 가지는 이건 뭐 거의 팁입니다. 팁. 일단은 패닝 어떻게 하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이 엄지, 아니 손 낙수도 있고, 이 엄지가 여기 잡습니다. 그리고 이 손에 남아 돌겠죠? 내 손가락이. 그래서 이 중지와 검지가 여기 잡습니다. 잡았죠? 잘 못하시겠으면 예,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약간 좀 구부리셔야 됩니다. 그래서 잡고, 저 같은 경우에는 핀을 이렇게 하거든요. 이렇게 잡고 하는 게 좀 쉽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일단 이렇게 하고, 검지가 이 밑에 한 중간쯤 여기 잡고, 검지가 이쪽 끄트머리에 잡습니다. 그리고 이 새끼손가락은 그냥 받침대 역할, 그 다음에 이 두 손가락 이렇게 잡습니다. 이렇게 하면 패닝이 됩니다. 제가 세 가지가 있다 했죠? 네, 세 가지 있습니다. 일단은 팁 한 가지를 가르쳐 줄게요. 이것도 세 가지에 하나 포함이 됩니다. 제가 옛날에는 패닝을 잘 못했어요. 지금도 못하지만. 일단은 잘하는 팁이 패닝을 그냥 하지 말고 이렇게 한 다음에 하면 잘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. 아시겠죠? 잘 못하시겠으면, 이게 근데 이 방법이 좀 쉽습니다. 아시겠죠? 솔직히 패닝 그냥 멋보기 그 정도밖에, 그 정도입니다. 그냥 근데 그 정도입니다. 패닝을 이렇게, 오, 블랙 아케인 잘 되군요. 역시 상태가 부드러우니까 좋습니다. 패닝을 이렇게 합니다. 네, 근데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러면 그냥 패닝은 안 멋있습니다. 그냥 안 멋있죠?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좀 이 틈을 벌리면, 잠시만요. 틈을 벌리면 예쁘죠? 이렇게 동그라미. 저 같은 경우에는 또 하나, 그게 세 가지 있습니다. 하나는 크게, 크게, 패닝 크게, 하나는 그냥 보통, 보통, 하나는 작게 해야 되는데 작게가 안 되네요. 잘 작게 되는데, 작게, 이렇게 작게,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One hand panning은 제가 아직 못해서 패닝도 못하지만 패닝은 누가 올려라 했어요. 제가 그렇게 올리고 싶진 않은데 뭐 그래도 올리면 좋은 거죠. 죄송합니다. 패닝이 one hand panning도 있고, one hand panning이 있고 또 giant panning이 있습니다. 이렇게 하고 one hand panning 아직 잘 못하는데 스핀 하. 패닝입니다. 패닝 아시겠죠? 못 이해하신 분들은 동영상 돌려서 보시고, 네. 이상으로 자쿠 에볼루션 패닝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